안녕하십니까, 백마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1월 4일 토요일입니다. 네, 오늘 입춘이라고 하죠. 네, 봄이 들어오는 관문이라는 의미인데 입춘 대길하고 건양다경하십시오라고 예, 입춘날에는 인사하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입춘을 맞이해서 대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양다경하십시오. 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요, 가이아입니다. 가이아 필이 유난히 예뻐서 예, 함께 올려봅니다. 네. 속 입장에서는요, 생장점에서는 입장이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요. 네, 이렇게 꼭지점 예쁘게 붉게 지금 예, 올라오고요. 이렇게 입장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뒷면, 네, 옆으로, 네, 예쁜 명품 아가였지요. 지금 많이 누구나가 다 재배하는 그런 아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아가 유난 예뻐서 같이 공유해 봅니다. 지금 근육질도 올라와 있고 금필도 보여집니다. 금다육이를 하다 보니까요, 창에서 이렇게 금필이 보여지면 같이 공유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네, 왜 금다육 하면서 자꾸 창을 보이는가 싶겠지만 창에서 금다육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명품 창들은 엄청 고가에 또 거래가 되기도 했었잖아요. 지금도 예, 그러한 줄로 압니다. 네, 가이아였습니다. 모두가 거의 뭐 창을 하신 분이라면은 다들 가지고 있는, 네, 흔한 종류이긴 합니다만 유난히 오늘 이 아이가 제 눈에 띄었습니다. 자, 가이아 보시면서 힐링하시고요. 이 색감이 주는 농도가 상당히 우리에게 큰 것 같습니다. 네, 가이아였습니다. 네, 판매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1번입니다. 네, 마리아 철화를 오랜만에 올려드립니다. 예. 와, 지금 이렇게, 예, 철화가 이렇게 고순도 지형으로 쭉 내려왔고요. 단도 이렇게 컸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금다육의 가장 기초가 되어지는 마리아 철화죠. 마리아 생골과 마리아 철화입니다. 그래서 이야기 1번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약 6.5cm 정도, 예, 6.8cm 정도 되어집니다. 네, 이렇게 자, 이런 아가들은요 두 개로 잘라도 됩니다. 네, 저는 좀 철화도 좀 이렇게 크게 한번 키워보십사 하고 권면해 드립니다. 저희 때는 이런 아가 정도면 뭐 50 정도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10,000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거니까 이를테면 뭐 한두 개 사서 하나는 키워보고 하나는 잘라도 보는 연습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예, 10,000원의 행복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키우면은요 정말 얘들이 이뻐요. 네, 지금 저는 대품으로 키운 거를요 그냥 아작냈습니다. 전부 다 잘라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자, 자른 것의 일부분 보여드릴게요. 이 아기가 대품 윗머리 자른 일부분입니다. 자, 밑에서는요 지금 현재 뽀글이들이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고요. 네, 대품을 자르다 보니까요 목대가 커서 상당히 밉더라고요. 그래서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대품으로 키웠을 때 윗머리 양옆에 다 큰 거 잘라내고요. 지금 요렇게 한꺼번에 지금 뿌리를 내려서 밭에다 앉히고 있습니다. 요렇게 키우셔서 적심도 해보고 포도 떠보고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10,000원짜리 <laughs> 저렴하잖아요. 네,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다육의 가장 기본 마리아 엘크입니다. 네, 시도하지 않으신 분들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1번이었습니다. 10,000원입니다. 다음 뒤에 자, 2번입니다. 네, 이렇게 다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2번도 사이즈 보겠습니다. 길이로 보면 7cm. 네, 이렇게 이 아이 또한 반으로 나눠도 되고요. 양옆으로 잘라도 되지만 좀 더 키워가지고 포를 떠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이 철화에서요, 포를 뜨고 뽀글이가 나오면 굉장히 신기하고요. 힐링이 많이 됩니다. 네, 그런 기쁨을 한번 맛보시면 좋겠습니다. 2번입니다. 네, 10,000원입니다. 다음 3번입니다. 예, 3번 또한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입장이 조금 극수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아가들은요, 복륜이 굉장히 좋은 애들이에요. 자, 7cm 정도 되고요. 밑에 분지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키운 다음에 이 아가는 또 따내주면 됩니다. 분리해서 키우시고요. 요 옆에도 요렇게 깁니다. 그래서 네, 지금 잘라도 뭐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경험해 본 결과 이렇게 저렴할 때는 크게 키운 다음에 포를 떠보는 것을 권면 드립니다. 네, 1, 2, 3번 이렇게요. 1, 2, 1번, 자, 2번. 네. 아우, 햇살에 이렇게 예쁘게 빨갛게 물이 드네요. 네, 3번. 이렇게 위에 살짝, 예, 탔는데요. 네, 괜찮습니다. 나중에 두 개로 이렇게 절개를 하게 되어지면은요. 이렇게 절개를 두 개로 했을 때는요. 예, 이 아이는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포 떴을 때는 이 아이는 떡잎 지거나 아니면 예, 자구를 배출해주는 아이로 쓰여질 수 있는 것이죠. 네, 3번이었습니다. 자, 1, 2, 3번 마리아 철화, 예, 10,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4번입니다. 자, 4번은 마리아를요, 두 개를 묶었습니다. 이 아이하고요, 이 아이하고 두 개요. 정말 이쁜 마리아 쌩얼입니다. 두 아이 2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는요, 상당히 좋아요. 7.5cm 정도 되고요. 네, 단도 좋습니다. 한 번도 자르지 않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큰 아이. 네, 그 다음에 옆에 지금 한참 급성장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수형 좋고 예쁜 아이 둘 골라서 보내드립니다. 6cm 정도 됩니다. 아, 아니다. 6.5cm 돼요. 이 아이들 키워서 적심도 해보시고 수형 예쁘잖아요. 크게 키워도 예쁜데요. 이런 아가들이요. 지금 현재 구매해드리는 이 아가들이 적심했을 때 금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온답니다. 네, 그런 아가들 한번 경험해 보십사 하고 보내드립니다. 두 아이 25,000원입니다. 마리아, 예, 이렇게 쌩얼도 키워보시고 또 철화도 한번 키워보십시오. 네, 금다육이가 지금 상당히, 예, 네, 저렴합니다. 예, 자, 5번 이 아이는요, 마리아 쌩얼 뽀글입니다. 지금 이렇게 금이 예쁘게 들어왔고요. 이렇게 두 개, 세 개, 크죠? 두 아이는. 밑에 저 밭에 지금, 예, 얼굴을 묶고 있는 아이 하나 있습니다. 총 4개인데요. 지금 현재 이 아이는 따도 될 만큼 컸습니다. 4cm. 이 아이는 네, 3.5cm. 밑에는 아직 3cm고요. 네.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따주면 좋겠죠? 두 아이를 따주고 나서 밑에 이 아이가 하고 저 아래에 있는 아이하고 두 개를 키워서 약 4cm 정도 되어졌을 때 따면은요, 또 다시 입장에서, 예, 동생들이 나옵니다. 이 아이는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금 되게 좋습니다. 제가 딸려다가, 예, 한번 적심해 보시라고 보내드립니다. 자, 15,000원입니다. 마리아 뽀글입니다. 자, 다음은 6번인데요. 이 아이는요, 플라멩고 금입니다. 두 아이가 이렇게 나란히 예쁘게 자라는데요. 아, 엄청 컸어요. 그 사이에 푹 자랐습니다. 자, 어린데도 금은 들어와 있고요. 약 5.5cm. 이 아이는 약 4.5cm 정도 되어지는 아이예요. 네, 이렇게 두 아이가 이렇게 나란히 쌍둥이처럼 자라고 있는데요. 얘가 좀 크고 이 아이 좀 작습니다. 예, 두 개. 자, 해서 군생입니다. 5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런 아이는요, 뚝 따도 좋습니다만은 이 아이는 자구 이렇게 단이 엄청 많잖아요. 조금 키우셔서 밑에 잎장을 남기고 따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뽀글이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따서 뿌리를 내릴 생각만 하시지 말고요. 이렇게 잎장을 좀 남겨두어서, 예, 실로 따십시오. 실로 따시면 여기서 다시 자구를 받을 수 있습니다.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모주 밑둥이죠. 모주 밑둥입니다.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플라멩고 금이었습니다. 자, 플라멩고 금 다시 한번, 예, 하나 더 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지금, 예, 자구인데 어미처럼 큽니다. 자구 땄어요. 8cm. 자구 보세요. 이렇게, 예, 8cm고요. 네, 이렇게 예쁜 아가입니다. 지금 밑에서 발그레하니, 예, 나오려고, 뿌리가 나오려고 준비 중입니다. 밭에다 앉혀놓았습니다. 이 아이 7번입니다. 자, 오늘의 럭키세븐, 예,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뿌리 말랐으니까, 밑에가 말랐기 때문에요. 보내드려도 됩니다. 그러나, 환경이 어려우셔서, 네, 그냥 보내주십시오 하면, 아니, 예, 뿌리 내려주십시오 하면 뿌리 내려드리겠습니다. 이파리도 크고요. 네, 훌륭한 아가입니다. 그걸로 보기에는요. 그죠? 예, 자구로 보기에는 엄청 크죠? 사이즈가. <laughs> 자구를 딴 아이입니다. 예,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켜보십시오. 요렇게 뒤에 큰 모주가 있습니다. 네, 따고 싶은데요. 참고 있습니다. 보고 즐기기 위해서요. 햇빛에 반사가 되어져서 예쁘게 안 나오는데요. 네, 플라멩고가 금이 쭉 들어오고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예, 애들이 변한답니다. 이렇게. 예, 처음에 아가들이요, 얘네들이 이뻐지려나 싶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뻐져요. 이 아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근데 나중에 이 아이는 지금도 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정말 화려하고 예쁘게 변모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네. 지금 이제 이런 아이들은, 예, 윗머리 잘라서, 예, 자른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요. 여기 따뜻하니까 <laughs> 이렇게, 예, 자구가 나오려고 쭉 지금 일어서고 있습니다.
네, 뿌리 내려드리겠습니다. 자, 5만원입니다. 플라멩고 금이었습니다. 자, 8번입니다. 마릴린 금무지예요. 이 아이는 쌍두로 있습니다. 근데 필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관리를 했는데요. 예, 쌍두가 두 개가 있어서 올려봅니다. 네, 입장 보십시오. 예쁜 아이예요. 자, 이렇게 하나 사이즈만 봐도요. 네, 6.5cm. 자, 이 아가도요. 옆으로 예, 6cm. 요렇게 재면 7.5cm 정도 되어지는, 예, 마릴린 금무지입니다. 근데요, 마릴린도 보면 이렇게 계속 두고 보면은 이렇게 금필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좀 가능성이 좀 좋지요. 이렇게, 네, 이렇게 적심해서 이렇게 자구도 한번 받아보시고요. 네, 예쁜 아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쌍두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대로 키우시더라고요. 되게 이쁘죠. 예. 키워가지고 적심도 해서 아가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8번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마릴린 금무지입니다. 자, 9번입니다. 자, 딱 두 개 있는데요. 예, 마릴린 금무지입니다. 쌍두입니다. 네. 자, 오늘 좀 요렇게 이 아이가 더 크네요. 이 아이가 더 크네요. 7.5cm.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6.5cm. 전체적으로는요, 예, 7.5cm 정도 되어집니다. 값은 똑같이 했어요. 제가 조준을 잘 못했네요. 예, 예, 8cm 정도 됩니다. 예, 아가 훌륭하고 예쁜 아이예요. 예, 이 아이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입장이 변형도 오는데요. 이런 아이는 보내면 안 된다고 하죠. 색감도 좋고요. 예, 그러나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마릴린 금무지였습니다. 자, 마릴린 금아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마릴린 금입니다. 수형 예쁘고요. 예, 단엽으로 환엽이죠. 그래서 이 아이는 같은 형제 중에서도요, 금을 물고 나왔기 때문에 자, 대우를 잘 받고 있는 아이입니다. 네. 정말 예쁘죠? 이렇게 무지에서 금이 나온다면 좋겠습니다만은, 예, 이 아이는 금을 물고 나와서 금대접을 받고 있는 아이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애 밑둥인데요. 자, 올라오려고 준비 중입니다.
어디선가 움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밑둥이고요. 자, 형제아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 마릴린 금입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네, 금도 키워보시고 또 너무 값이 거해서 아직, 예, 만져보지 못한다면, 예, 금무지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예쁜 수형을 한번 키워보십시오. 8번, 네, 뿌리 다 내려서 활착이 다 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 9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을 조금 덜 빨아들인 것 같은데요. 네, 뿌리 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마릴린 근무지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10번입니다. 아우, 예뻐요. 네, 얘는 나팔마. 예. 아, 색감 보십시오. 네, 예쁩니다. 네, 금속성을 가지고 있는 아가입니다. 네, 지금, 예, 저는 이 아가를요, 예, 번식하기 위해서 잘랐습니다. 그래서 윗머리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뿌리 내려드리겠습니다. 약 9cm 정도 되어지는 아이예요. 예, 약 9cm. 요렇게 재도, 예, 8.7cm. 이렇게 되면, 예, 8cm 정도 되어지는, 예, 나팔마. 예, 만원의 행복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우, 예쁘지요? 바로 옆에 마리아 쌍두가 있어서요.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드림입니다. <laughs> 마리아도 이렇게 예뻐요. 네. 어우, 이렇게 쌍두로 변해 가지고요. 제가 잘라줘야 되는데 가운데 있어서 못 잘랐습니다. 네, 조금 말렸다가 자르려고요. 말려서 이렇게 젤 크림 같은 거를 발라서 자르면은요, 실이 잘 미끄러져 들어가서 잎장 손상률이 적어집니다. 그런데 저도 이제 성질이 급하다 보니까 한 번씩은 그냥 잘라요. 이렇게 통통해 있는 아이를. 그러면 들어가면서 쓱 스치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그럼 잎장 몇 개가 나갑니다. 그래서 잎장 하나가 크기 위해서는 엄청 많은 시간이 소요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를 때 조금 물을 한 일주일이라도 굶겼다가 그렇게 해서 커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 쌍두였습니다. 네, 이렇게요 변했어요. 마리아 쌍두로. 정말 예뻐서, 네, 보여봅니다. 금다육의 매력은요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저도 금다육의 매력에 퐁당 빠졌거든요. 네, 자, 다시 가이아로 돌아왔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이 아이 보면서, 네, 행복한 마음, 뿌듯한 마음, 그리고 이렇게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대길하시길 빌고요. 건강하시고 그다음에 네, 좋은 일들만 있어지길 빕니다. 네, 건양 다경이라고 하지요. 경사스러운 일이 네, 많기를 빌겠습니다. 입춘대길 건양 다경 하십시오. 네, 백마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어제 영상 제가 잘못 나가서 너무 죄송합니다. 네, 이 아가 세인트 루이스인데요. 예, 1번이 제대로 설명이 안 되어 있더라고요. 이 세인트 루이스는 커팅한 윗머리입니다. 근데 유난히 이 아가는 바르고요. 형태가 바르고 이렇게 예, 손톱이 이렇게 예쁩니다. 예, 이 아이 제가 예, 어제 예, 6.5cm 정도 되어진 아이인데요. 예, 작지만 예쁜 아이, 설백처럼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봉황필이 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2만원에 냈더랍니다. 예, 커팅한 윗머리입니다. 예, 뿌리 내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제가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은요, 가끔 이렇게 펜딩 시켜지는 단추를 누를 때 이렇게 selecting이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이 손이 차갑다 보니까 화면 터치가 잘 안 되어져서 저는 분명히 터치를 했는데 화면은 계속 돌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아직도 이 부분이 잘 안 된 것에 대해서는 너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그런 일 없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토끼 두 마리를 <laughs> 보내드렸습니다. 화면에요. <laughs> 마킹을 해야 되는데 무엇으로 할까 싶은데요. 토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토끼 두 마리로 네, 마킹을 했습니다. 네, 네, 계묘년 한 해 네, 건양 다경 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